네, 안녕하십니까, 아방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진을 가지고 동영상 만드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 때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복잡한 효과나 이런 거 없이 정말 사진만 가지고 좀 빠르게 만들고 싶다 할 때는 알씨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셔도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무료고요. 네이버나 이런데 알씨라고 검색하면은 되고요. 그리고 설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실행을 하시면은 이런 창이 뜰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기 있는 사진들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진을 선택을 하고요. 이 사진들을 가지고 이제 영상을 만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사진 보관함에 추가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선택된 사진들을 드래그해서 여기 아래쪽에 집어 넣으셔도 됩니다. 네, 넣었죠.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사진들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동영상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이런 창이 떴는데요. 일단은 바로 여기 있는 플레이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설정인데 벌써 이런 영상이 만들어진 겁니다. 예, 이대로 바로 출력을 하셔도 되고요. 이제 뭔가 좀 아쉽기 때문에 여기서 몇 가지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단에 보면은 화면 비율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16대 9로 할 건지 4대 3으로 갈 건지 설정하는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16대 9에서 바꾸실 일이 거의 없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내버려 두시면 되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채우기와 맞춤의 차이를 클릭해 보시면은 쉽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과 확대 축소, 이 부분도 그냥 사진이 넘어가느냐 아니면은 사진이 움직이고 이동을 하느냐 이런 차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배경이 보면은 가운데 원래 사진 원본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배경은 사진이 약간 확대돼서 흐린 사진이 보여지죠. 이거 체크를 해제하게 되면은 정말 딱 사진만 나오고 배경은 까만색으로 처리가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사진이 한 장 한 장 보여주는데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다, 아니면 혹은 너무 느린 것 같다, 이럴 경우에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간편 만들기의 3번 항목에 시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을 늘리면은 한 장이 보여주는데 7초 정도가 걸리겠죠.
네, 아까보다 훨씬 느려진 것을 알 수가 있죠. 아쉬운 점은 이 사진 한 장 한 장의 시간을 따로 설정하지는 못한다는 점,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요. 기본 3초로 놓고요. 그리고 음악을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배경음악을 골라보세요 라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음악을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리고 바로 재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플레이를 해보면 음악이 들리진 않는데 나중에 출력했을 때는 문제없이 들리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3번 항목이 보면 아까 시간을 3초로 설정을 했는데 12초로 바뀌었습니다. 이 이유는 음악 재생 시간이 균등하게 맞춰지기 때문에 음악이 끝날 때까지 이 사진들을 한 장씩 보여주려면은 12초가 돼야 된다고 자동으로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진 장소에 따라서 초가 달리죠. 11초, 10초 이렇게 바뀝니다. 그 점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대로 바로 출력을 할 것 같으면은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파일 이름이랑 저장할 위치를 설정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용도 PC로 대부분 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크기도 필요에 따라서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품질도 설정하시고 만들기, 그리고 알씨 워터마크 사용이라고 되는데 이거는 체크 해제를 하시는 게 나중에 영상에 워터마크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체크를 해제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자막이나 이런 걸 추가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상세 꾸미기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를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이 영상에 대한 설명을 넣고 싶다 그러면은 자막 부분 있죠, 여기. 그리고 이 영상에 대한 자막을 일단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텍스트 효과를 이렇게 바가 있던지 설명을 이렇게 넣던지, 그리고 글자 크기라든가 이런 거를 폰트라든가 이런 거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치도 가운데나 상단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이 바뀔 때마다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한 장 한 장 자막을 넣으시면은 처음부터 플레이를 하면 첫 번째 자막 나오고 영상이 바뀌고, 시간이 너무 길게 설정이 되어 있네요.
영상이 바뀌고 두 번째 자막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시간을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초 정도 상세 꾸미기 다시 가서 이런 식으로 자막을 넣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 부분에 가보면은 이제 이 영상에 디자인을 설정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테두리를 넣는다거나, 그죠? 혹은 배경 부분도 지금 까만색 배경이 아니라 다른 배경을 집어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예, 설치가 다 됐는데요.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지금 배경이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기서 배경 사진을 넣지 말고 배경을 직접 이렇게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효과 부분을 가보겠습니다. 효과 같은 경우에는 사진에서 사진으로 넘어갈 때 어떤 효과를 줄 건지 그 부분을 설정하는 건데요. 요 사진에서 이 사진 넘어갈 때, 두 번째에서 세 번째 넘어갈 때 제가 효과를 임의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제일 아래쪽에 있는 당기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두 번째 사진에서 세 번째 사진으로 넘어갈 때 사진이 효과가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원하는 약간의 효과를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로 기본적인 것들을 설명을 하고요. 시네마틱 같은 경우에도 뭐 이런 이펙트인데 뭐 눌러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 출력은 다 완성이 됐다 했을 경우에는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원하시는 용도에 맞게 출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